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 바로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네, 현재 영상 찍는 시간 7월 12일 금요일. 네, 장 마감하고 현재 19시를 넘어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거의 뭐 실시간 분석이라고 할수 있죠. 두산 에너빌리티 오늘 금요일 급락이 한번 나왔죠. 뭐 급락이라 꼭까지는 없고 변동폭 내에서의 움직임입니다. 네, 기존의 고점과 저점, 이 박스권 사이에서 중간값 딱 찍어주고, 네, 종가마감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차주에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죠. 일단은 주요 파동값을 정리를 해보면, 기존에 올라갈 때이 갭자리를 메꾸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내려온다면, 네, 18,000 구간의 갭자리 신규 매수가 유효합니다. 그리고 순절가는, 주요 매물대가 깨지는 네, 16,000원 구간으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현재 이 갭자리를 메꿔주고 올라갔을 시에는 좀더 크게 상승할 폭으로 26,000원 구간까지는 열려있는 형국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오히려 조정이 나올 때 네, 과감하게 담아야 될 자리를 알고만 있다면 결국은 수익낼 수 있는데 또 다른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들고요. 오늘 수급적인 거래원 매물대 분석을 통해서 2만 원대 초반에 몰려있는 개인들의 매수세 체크해 보셨나요? 일단은 이 구간을 완벽하게 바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저항 구간으로 남을 거고요. 다음 매물대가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린 갭자리인 17,800원에서 18,000구간입니다. 이 자리죠, 이 매물대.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위해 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 구간까지는 내려온다고 보시면 될것 같고, 신규 매수를 하든, 추가 매수를 하든, 꼭 자리가 있는 타점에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 일단은 기존의 순매수 5위까지 보면은, 네, 모건 스탠리, JP 모건, 그 다음에 골드만 삭스, 그 다음에 1, 2% 단타하는 애들이죠. 뭐, 메를린치까지. 거의 외인 비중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온, 전체적으로 뭐예요? 직권, 증권사 관련 매도 매물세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일단 순매수거래원의 5위까지 외인 주포들이 아직 물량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추세가 완전히 꺾이기보다는 조정시 담아야 될 뭐, 종목으로 좀 보입니다. 그럼 주봉까지 좀 체크해 를 보면요. 주봉 한번 체크해 보면 어때요? 기존에 이렇게 매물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내려온다면 오히려 18,000 구간 핵심적인, 뭐예요 네, 메스타점. 활용하시면 될것 같고, 일단은, 눌렸다가 한번 가게 되면 크게 갈 겁니다. 27,000원에서 27,500원 구간. 목표가로 꼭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수평 매물대와 추세선 매물대가 만나는 구간은, 일단은 수익을 보고 빠진다. 꼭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 구간 정말 장대 항목으로 이렇게 쭉 돌파하게 된다면, 전국가 갱신은 뭐, 따논 당상이죠. 대략적으로 36,000 구간까지의 파동가, 네, 현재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좀 더, 어때요? 네, 내릴 시에 담아두는 전략으로 진행하신다면, 누적 수익률, 그리고 수익을 보는데 다른 종목보다 조금은 수월하실 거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자, 한 주간 고생하셨고요 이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 프로그램 출시했죠. 유료로 받아도 되는데, 사실 구독자분들한테 혜택 드리기 위해서 무료기간 혜택 드리고 있고요. 정말 이걸로 좀 수익 좀 내셔가지고, 네, 후원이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후원 아니더라도 구독, 좋아요 정도만 돼도 구독자분들 위한 혜택으로 다 뿌릴 테니까, 네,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사용법은 어트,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은 잠깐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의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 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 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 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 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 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공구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i 메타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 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